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 볼 statue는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할리퀸 사무라이 edition입니다. 오래전부터 엑스엠 스튜디오는 마블 쿼터라인과는 달리 dc 쿼터라인은 사무라이 edition으로 제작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마도 예전에는 엑스엠이 dc 쿼터라인의 저작권을 가지고 있지 못해가지고 사무라이 버전으로 내준 것 같은데, 지금은 디씨의 쿼터라인도 우리가 알고 있는 디씨의 캐릭터로 제작 발표가 났죠. 그래도 일본풍이라는 것만 제외하면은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사무라이 edition인데요. 과연 이번 할리퀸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나왔던 사무라이 버전들과 마찬가지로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빠르게 개봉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같이 동봉되어 있는 아트 프린터입니다. 아트 프린터에 나와 있는 할리퀸의 모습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할리퀸보다는 많이 순한 모습이죠. 그리고 구성을 보여주는 매뉴얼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할리퀸의 구성입니다. 구성은 상하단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역시 엑스엠답게 많은 파츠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리퀸의 베이스입니다. 베이스는 상당히 널찍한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언뜻 봤는데 돌 표현이 상당히 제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모양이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베이스 파츠격인 쿼터 사이즈 오토바이입니다. 꼭 블리츠웨이에서 발매된 오드리 헵번의 오토바이를 보는 듯한 느낌이죠. 그리고 다음 파츠인데요. 이런 자잘한 베이스 파츠들이 꽤 있어요. 하나씩 다 껴보도록 할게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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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리고 다음으로는 할리퀸입니다. 할리퀸은 일본풍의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 다음에 할리퀸의 왼손. 그리고 다음 파츠는 할리퀸의 트레이드 마크와 다름없는 망치 무기입니다. 무기를 끼실 때 이 부분이 상당히 뻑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왼팔을 먼저 빼주신 다음에 무기를 끼시고 왼팔을 다시 껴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합니다. 그 다음 베이스 파츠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이스 파츠 구멍에 이 대나무 이 파츠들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하나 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 베이스 파츠를 껴주시면 베이스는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번 할리퀸에는 헤드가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각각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할리퀸 헤드의 모습입니다. 요즘 할리퀸의 이미지를 한 헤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헤드의 모습인데요. 일본 전통 게이샤의 모습을 표현해 준 것 같죠? 근데 개인적으로 정말 안 어울리네요.
그리고 마지막 헤드의 모습인데요. 마지막 헤드는 일본 전통 무사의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코믹스에서 나오는 할리퀸의 모습을 나름 개성있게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아, 이것도 정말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첫 번째로 꼈었던 이 헤드로 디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할리퀸 사무라이 edition을 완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살펴보시면요. 베이스는 기본적으로 널찍한 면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쿼터 사이즈 오토바이를 지탱하기에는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고유의 도로를 지나가는 모습을 표현해 줬는데 이 돌바닥 같은 경우에 돌 표현은 아 정말 제가 정말 싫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여지없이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돌을 표현해 줬는데 돌이 돌 같지 않은 느낌이 나니까 정말 이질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이게 돌인지 진흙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요. 이렇게 애매하게 표현해 주는 거는 차라리 표현을 안 해준 것만 못한 거예요. 모든 돌 표현들이 보시는 거와 같이 초코 케이크도 아니고 보이시는 이 대나무 느낌이나 이 전등 느낌 빼고는 꽤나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할리퀸이 앉아있는 이 오토바이를 보시게 되면요, 이 오토바이는 쿼터 사이즈답게 굉장히 존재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리퀸 특유의 개성을 살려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특유의 개성 넘치는 파츠들을 이용해 가지고 할리퀸의 톡톡 튀는 매력을 살려주는 모습이죠. 그리고 다른 부분의 파츠들도 상당히 개성 넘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이 할리퀸을 사무라이 버전으로 개성을 살리려다 보니까 나 할리퀸이야 라고 억지로 인식을 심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리퀸을 보시게 되면요, 할리퀸은 기노모를 입은 컨셉으로 제작이 됐는데요. 기노모를 입고 있는 할리퀸이라 거기까지는 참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할리퀸 특유의 개성과 기노모가 나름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거를 표현하는 과정에서 많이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노모로 입고 있는 모습의 조형이 많이 어설픕니다. 이런 주름 표현까지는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 옷이 늘어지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 중에 특히 이런 팔 부분들이 아 많이 이질감이 느껴집니다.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전체적으로 조형과 도색에 있어서 약간 거칠다는 느낌이 지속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래도 곳곳에 이렇게 할리퀸의 매력을 심어주려고 노력은 많이 했어요. 근데 노력한 만큼의 매력이 모든 것이 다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헤드 같은 경우에도 이 할리퀸이 사무라이 edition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표현을 했겠지만은 이 헤드를 제외하고는 딴 헤드는 야, 이거를 정말 디피를 해주라고 만들어 준 건가 라는 그런 생각까지 들게 돼요.
이 할리퀸 같은 경우에는 사무라이 edition 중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statue지만 지금껏 나왔던 사무라이 edition 중에서는 컨셉은 그래도 괜찮지만 조형이나 도색에 있어서는 더 나아진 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할리퀸 사무라이 edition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받아본 엑스엠 스튜디오의 사무라이 edition이었는데요. 지금까지 나와준 사무라이 edition은 각 캐릭터마다 일본풍이지만 그 캐릭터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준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할리퀸 같은 경우에는 통통 튀는 할리퀸의 매력을 잘 살려주려고 노력을 했지만 약간 난해한 컨셉으로 인해서 조금 부족하게 다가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따라서 조형이나 도색 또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사무라이 edition 치고는 과거작들에 비해 발전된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캐릭터만 바뀌었을 뿐이죠. 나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던 할리퀸 사무라이 edition이었는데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사무라이 edition으로 여러 캐릭터들이 출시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다른 캐릭터들은 난해한 컨셉 말고 비록 일본풍이지만 확실하게 그 캐릭터의 개성을 잘 살려줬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statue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